사람이 멀어지는 이유. 사실은 이것 때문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 소중한 사람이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느낀 적이 있는가? 그 사람은 변하지 않았는데 어쩌면 나도 크게 변한 것 같지 않은데 이상하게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말은 줄어들고 만남은 뜸해지고 어느 순간 연락의 흐름마저 끊기게 된다. 그 이유는 때로 아주 사소하고 우리가 인식하지 못한 작은 습관에서 비롯된다. 사람이 멀어지는 데는 거창한 사건이 필요하지 않다. 오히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멀어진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무관심이다. 처음에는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던 사이였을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관심이 당연함으로 바뀌면 그 관계는 서서히 힘을 잃는다. 잘 지냈어? 그땐 어땠어? 하는 따뜻한 관심이 줄어들고 서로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는 순간 관계는 정지된 채로 놓이게 된다. 어떤 사람은 말한다. 서운한 일이 쌓여서 멀어진 게 아니야. 그냥 관심이 사라졌을 뿐이야. 관계란 관심을 먹고 자라는 나무와 같다. 물을 주지 않으면 시들듯 관심을 주지 않으면 관계는 메말라간다. 두 번째 이유는 비교다. 자기도 모르게 상대를 비교하는 말, 그것은 관계의 독이다. 누구는 이렇게 해주더라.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던데. 이런 말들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잣대로 판단하겠다는 뜻과 같다. 그 말을 듣는 사람을 작게 만들고 나와 있는 이 시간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준다. 진짜 좋은 관계는 서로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피어난다. 세 번째 이유는 가벼운 평가이다. 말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는 순간 그 말은 칼처럼 깊은 상처를 남긴다. 넌 항상 그 모양이야. 그런 성격이라 안 되는 거야. 농담처럼 던진 말, 장난처럼 내뱉은 한마디가 상대에게는 오랫동안 남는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 관계 안에서 편안함을 느낀다. 반대로 자주 평가당하고 있는 느낌이 들면 그 사람 곁에서는 점점 말이 줄어든다. 가장 무서운 건 이 모든 것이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나는 단지 바빴을 뿐인데, 나는 그냥 솔직했을 뿐인데, 나는 진심이 아니었는데. 그 사람은 마음을 닫았다. 그리고 떠났다.
말보다 더 깊은 상처는 말없이 쌓인다. 우리 모두 알고 있다. 소중한 관계는 지켜내는 것이고 그 지켜냄은 매일의 작은 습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당신은 오늘 누구에게 관심을 건넸는가? 비교 없이 바라봤는가? 존중의 언어를 사용했는가? 멀어지는 사람을 붙잡기 위한 노력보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는 태도. 그것이 진짜 관계를 지키는 힘이다.